아이유는 작년 한 해 총 얼마를 기부했을까요? 바로 계산 들어갑니다. 1월 1일 새해를 맞아 2억, 양평군에 1,000만원, 어린이날을 맞아 1억, 가정의 달을 맞아 1,000만원, 생일을 맞아 2억, 데뷔일을 기념하여 2억 2,500, 어린이 난치병협회에 5천만원, 연말을 맞아 5억 6천을 기부했는데요. 여기에 정기적으로 모교인 동덕여고에 기부하는 2,500만원을 포함해 2024년 한 해에만 무려 13억 8천만원을 기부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아이유는 총 얼마를 기부했을까요? 아이유의 기부 누적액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유는 2010년부터 꾸준히 기부활동을 해왔는데요. 다만 음원, 콘서트 수익을 기부하거나 무료로 나눔 콘서트에 참여하는 등 정확한 액수를 알 수 없어 확실한 액수가 밝혀진 2015년부터 계산해보겠습니다. 2015년 어린이날을 맞아 1억, 2018년 농아노인센터에 5천만원, 어린이날을 앞두고 1억, 데뷔일을 맞아 1억, 연말을 맞아 1억, 2018년 총 3억 5천, 2019년에는 강원 산불 복구를 위해 1억, 어린이날을 맞아 1억, 서초구에 2천만원, 데뷔일을 맞아 1억, 연말을 맞아 2억, 2019년은 총 4억 2천만원, 2020년에는 코로나의 지원금으로 3억 1,500만원, 어린이날을 앞두고 1억, 생일을 맞아 1억 320만원, 집중호우 당시 1억, 간호사협회에 1억, 데뷔일을 기념해 1억, 연말을 맞아 1억, 총 10억 정도를 기부했습니다. 2021년에는 정규 5집 발매 기념 1억, 생일을 맞아 5억, 데뷔일을 맞아 각 브랜드들과 8억 5천, 연말을 맞아 2억을 기부했습니다. 2021년 한 해에만 16억이 넘네요. 22년도에는 산불 피해로 1억, 어린이날 1억, 생일을 맞아 2억 1천만원, 폭우 피해 복구로 1억, 데뷔일을 기념해 2억, 연말을 앞두고 2억, 총 9억을 기부했습니다. 23년도에는 5천만원, 어린이날 1억, 생일을 맞아 2억 5천만원, 데뷔일을 맞아 3억, 총 7억을 기부했고요. 작년은 아까 언급한 대로 13억 8천만원을 기부했죠. 여기에 동덕여고 등 정기적으로 기부하는 걸 합치면 총 기부액을 알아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해보면 무려 70억 4,820만 원이 나오는데요. 저는 기사에 공식적으로 나온 것만 추산했는데 관계자들도 구체적으로 어느 곳에 얼마나 지원이 되는지 전부 파악하기 어렵다고 하는 만큼 알려지지 않은 기부금까지 더한다면 총 기부액은 70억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그런데 사실 기부액도 기부액이지만 진짜 대단한 건 남다른 기부 방식입니다. 아이유는 기부처를 선정할 때부터 신중을 기하여 면밀히 검토를 거치는 걸로 유명한데요. 기부금의 사용 역시 기부처와 소통하여 제대로 된 곳에 적절하게 쓰이도록 지정 기부를 하는 방식으로 세심하게 신경 쓴다고 합니다. 초반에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많이 기부했었지만 이후 가면 갈수록 기부처가 다양해져 왔는데요. 나의 아저씨에서 수아를 접하면서 서울시 농아인협회, 사랑의 달팽이 등의 기관을 지원하고 브로커에서 미혼모 역할을 맡으면서 미혼모협회에 기부하는 등 직접 느낀 바를 기반으로 기부처를 넓혀왔습니다. 이외에도 한부모 및 조손가정 아동, 장애인, 독거노인, 미혼모, 여성암, 소아암, 난치병 환아 등 정말 다양한 사회적 소외계층을 지원해왔는데요. 또 세월호, 강원 산불, 폭우 등 우리나라의 재난 상황이 닥쳤을 때도 꼭 필요한 곳에 누구보다 먼저 기부를 시작하여 기부 문화를 이끌어가죠. 특히 코로나 사태에는 4억이 넘는 금액을 다양한 기관에 기부하며 사회적 위기 극복에 보탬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코로나 시국 대한간호사협회에 기부했다는 기사가 떴을 때 실제 간호사들은 그 돈이 어디에 쓰일지 모른다며 기부금이 아깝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돈이 아니라 얼음조끼로 직접 구매하여 기부했다는 말에 편안해진 일도 있었습니다.
또 2021년 9월 18일 데뷔일에는 아이유가 직접 본인이 광고하는 브랜드들에 제안하여 기부액을 반씩 부담하는 방식으로 적재적소에 필요한 생필품 8억 5천만 원 상당을 기부했는데요. 뉴발란스 운동화, 반올림 피자, 블랙야크 패딩은 보호 종료를 앞둔 청소년에게, 이부자리 이불과 그날은 구급상자는 독거노인과 미혼모에게, 삼다수 생수는 보건소 및 선별진료소에 전달하는 등 적재적소에 생필품을 기부했죠. 정말 필요한 것이 어딜지 깊게 고민하고 알아본 뒤 기부금 사용처를 지정하는 마음이 돋보입니다. 아이유도 처음에는 소리 소문 없이 남몰래 선행을 펼쳤었는데 언론 보도나 기관 보도자료를 통해 기부 사실이 밝혀지곤 했습니다. 실제로 알려지지 않게 해달라고 당부를 하며 기부를 하기도 했죠. 아마 선행에도 의도를 곡해하는 악플이 달릴 수 있어 조심스러웠던 걸로 예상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아예 소속사에서 공식적으로 기부 내역을 알리는 행보를 보입니다. 이렇게 공개 기부를 하게 된 데에는 팬덤인 유애나의 영향이 컸습니다. 보통은 팬들이 연예인의 생일 혹은 데뷔일 등 기념일에 스타의 이름으로 봉사, 기부를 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2018년 아이유는 본인의 데뷔일에 아이유애나의 이름으로 기부한 내용을 선물으로 들고 왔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아이유의 이름으로 여러 단체의 따뜻한 선행을 이어왔던 것에 대한 작은 보답으로 그간 팬분들이 해주신 것처럼 팬덤 유애나의 이름과 함께 기부금을 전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후로도 아이유는 계속해서 유애나와 함께 기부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2019년에는 기부 기싸움 issue도 생겼는데요. 아이유가 아이유애나로 기부를 알린 후 유애나들의 아이유 따라 기부에 동참한다는 기부 릴레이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아이유 갤러리는 기부 갤러리로 보일 정도로 기부 인증글이 연달아 올라왔죠. 이에 아이유는 지금 보고 왔어요. 저에게 본받아 한 예쁜 일들을 보고 그 예쁜 모습에 제가 또 본받아 갑니다. 라는 답변을 남기고 또 1억을 기부합니다. 이건 며칠 전 우리 유애나들이 보여준 예쁜 마음씨에 감동받아서 앞으로도 우리 좋은 건 같이 하자 유애나야 라는 말을 전하면서요. 이 사건 이후로 아이유는 본격적으로 아이유애나의 이름으로 공개 기부를 하게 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개인이 이렇게까지 기부를 많이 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닌데요. 혹자는 아이유의 기부를 절세 목적, 이미지 챙기기라며 폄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기부처와 사용 내역만 보더라도 단순히 그런 목적은 아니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아이유는 왜 기부에 이렇게까지 진심일까요? 그건 바로 아이유 어머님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엄마께서 보육원을 하시는 게 저 어릴 때부터 항상 말씀하셨던 그 꿈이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너무 남들만 생각하고 근데 자라면서는 엄마의 그런 마음이 되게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부터 엄마의 인생관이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엄마를 닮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면서 항상 어려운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던 어머님의 길을 자연스레 따라가게 된 거죠. 아이유의 인터뷰를 시간순으로 살펴보면 아이유의 기부에 대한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데요. 엘르 2013년 12월호 인터뷰를 보면 기부를 할 때 진정성 있게 돕고 싶다는 갈증이 더 생긴다고 하고 또 봉사라는 개념은 앞으로 풀어가야 할 숙제 같다고 하는데요. 이건 요약해드리고 싶은데 전문에 형광펜 치고 진짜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2018년 10월 대화의 희열 방송을 통해 아이유는 청춘재단의 구체화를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일정 금액을 투자를 해요. 청춘들 중에 지금 막 응원을 받아야 하는 상황, 생활이 힘들거나 이럴 때는 거기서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에게 언젠가 갚으세요 라는 정도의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달 뭐 몇만 원씩 갚아도 상관없고 한 번에 뭐 몇십 년이 지나서 그걸 갚아도 상관이 없고 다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 받은 이 응원을 조금씩이라도 또 다시 여기로 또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 모은 게 또 다른 청춘한테 또 그 응원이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막 돌아다니다 보면 잠깐씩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도 나를 응원해주는 내 또래 청춘들이 있다 이런 게.
2013년 인터뷰에 이어 지속가능한 기부에 여전히 관심을 두고 있고 생각보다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어 마리끌레르 22년 3월 호에서 아이유는 18년도부터 생각한 청년들을 위한 복지 방법을 여전히 논의 중이며 30대에 그 방법을 찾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22년 6월 영화 브로커를 찍고 한 인터뷰에 따르면 10대 때 방송 촬영을 하면서 알게 된 보육원과 계속해서 연을 이어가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또 직접 장애아동을 위해 봉사활동을 해왔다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전언과 24년 연말까지 보육원 아이들에게 아웃백을 사준 일화들이 나오는 걸 보면 지금의 지은이는 13년도 지은이가 고민했던 봉사라는 숙제에 대한 답을 찾은 것 같죠? 이후 2023년 영화 드림을 찍은 후 아이유는 빅이슈 코리아 4월호에서 여전히 능력이 닿는 한 봉사나 기부를 더 많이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팬들과 함께해서 더 좋다고요. 오늘의 결론! 이렇게나 꾸준히 진심을 다해 봉사와 기부를 하는 건 정말 체력과 재력, 인성, 삼박자가 맞아야 가능한데요. 혹시나 아이유가 청춘재단을 만들게 되면 저도 꼭 청춘의 한 일원으로서 참여하겠습니다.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이유가 아이유애나로 기부해서 저를 N억 기부자로 만들어줄 때마다 저는 이 짤의 주인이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나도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유애나가 되셔서 고액 기부자 클럽에 가입해보세요. 헐거워진 곳으로 추위가 파고들지 못하도록 어디에 계시든 사랑 근처에서 마음을 데울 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 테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